오늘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일 장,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려 갈 때에라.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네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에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의 앞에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에 곧은 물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은 나의 장자니라. 아멘. 이스라엘의 나라는 한 사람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생기게 됐잖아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내시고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큰 나라가 이루어졌는 것이죠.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열두 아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요셉을 먼저 애굽으로 보내주시어서 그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고, 그리고 나서 이 남은 칠십 명이 그때 고센 땅 애굽으로 하나님께서 불러들이시고, 그리고 거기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그곳에서 팽창되게 번창시켰대요. 그래서 아브라함 한 사람을 통해서 이제 야곱 그리고 그 열두 자녀들을 통해 나중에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으로 언약 맺기 위해서 불러내실 때는 적어도 수백만 명이 됐던 거죠. 적어도 한 이백만에서 삼백만, 장정이 육십만이라 그랬으니까 이십 세 이상에서 이 뭐 나이 들었는 장정이 그러고 노인들, 어린아이, 그리고 여성들 뭐 이렇게 합친 것 같으면 적어도 많은, 어떻게 최고 많이 볼 때는 오백만까지 보고 적게 보더라도 한 이백만 정도는 될 것이다, 그렇게 합니다. 그저 큰 민족이 이루어 나갔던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오래전부터 아브라함을 택하셨습니다.
오래전부터 택하시고 그를 불러내시고 그러고 나서 아브라함을 통해 너를 통해 위대한 나라를 세우겠다 약속을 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칠 절에 보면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하나님이시라. 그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을 아브라함에게 주시기 위해서, 소유 삼기 위해서, 하나님 백성 삼기 위해서 그를 지명해서 불러내시는 거예요. 성도님, 우리를 하나님께서 예수 믿게 하시고 또 미국까지도 하나님께서 지명해 불러내신 것을 믿으시는가요? 이거 믿으셔야 돼요. 이걸 믿게 되면 살아가는 삶의 방향이 틀려집니다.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어영부영 그냥 내가 밥 먹고 살고 돈 잘 벌고 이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왜 나를, 내가 한국에서 힘들어서 미국 갔든 아니면 꿈을 꾸고 미국 갔든 어떤 위치 중에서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 그러면 하나님의 선한 뜻 없이는 이루어지는 일이 없는 것이에요, 보면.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아브라함 한 사람을 택하면서 위대한 일을 하나님 계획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이라는 것은 많은 수많은 나라 중에 한 나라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 직접 다스린 나라예요. 직접 다스린 나라입니다. 근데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던 이 나라가 중간에서 다른 나라의 공격을 받아서 망해버렸습니다. 포로로 잡혀가 버렸고 나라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앗수르를 통해서, 그리고 또한 이 남유다는 바벨론을 통해서 멸망해서 포로로 잡혀갔든지 그렇지 않으면 모두 각자 각 나라에 흩어져 버리고 말았던 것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 삼십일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일 절 말씀 다시 읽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 내가 이스라엘 모든 종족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되리라. 여기에 그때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망하고 흩어졌을 때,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를 잃어버리고 세계 방방곡곡에 다 흩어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 흩어진 자들에게 내가 하나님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비록 이스라엘이 망했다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근본 약속과 계획은 조금 더 변한 것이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이 누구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될 때 이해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광야의 시내산에서 그곳에서 하나님 백성으로 언약을 맺게 됩니다. 그때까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라도 없고 땅도 없던 그러한 민족이었습니다. 오늘은 이곳, 내일은 저곳, 방랑객이었던 것이요. 그들은. 근데 바로 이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시내 광야에서 그들을 하나님 백성으로 삼아주시는 언약을 하시면서 내가 너의 하나님이 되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십오 장 십구 장 오 절부터 보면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언약을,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 모세에게 그렇게 말씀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너희가 듣기만 듣고 지키면 지킨다 그러면 너희는 내 소유가 되고 이 모든 사-, 세상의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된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약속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에 대해 정의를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어떤 나라? 오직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민족이에요. 이게 이스라엘인 것이에요. 이들이 하나님께 이렇게 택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광야에 있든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살든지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 갔든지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하나님 말씀 지키게 될 때 하나님 백성이 된다 그 말이에요. 어디든지 하나님 함께 해주시겠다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포로로 붙들려 갔다면 분명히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런 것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지 않았기 때문인 것이에요. 자기들이 깨트려 버렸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땅까지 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우상을 섬기고 살았습니다. 죄를 수많이 지었습니다. 그래서 포로로 잡혀가 버렸던 거예요. 나라가 망해버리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에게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라 하나님 다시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무슨 말씀인 것이에요? 어느 장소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백성 삼아서 하나님께서 출애굽했던 그 일을 다시 시작하시겠다는 것이에요. 마치 애굽에서 우상 숭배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세를 통해 출애굽해서 홍해를 가르는 그러한 기적을 보여주신 것 같이 지금도 너희들에게 똑같이 하나님께서 해주시겠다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칼에서 벗어난 백성이 광야에서 은혜를 입었나니 곧 내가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려 하는 것이라. 보통 두 가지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이, 말씀이 절대 쉬운 말씀이 아닌 것이에요. 하나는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 바로 바로의 탄압 안에서 고생하고 있다가 광야로 불러내어서 하나님 백성 삼아 주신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위대한 출애굽을 앞으로 이루어질 굉장히 위대한 어떤 큰 구원의 큰 그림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으로 살다가 자유인이 되었는 것이에요.
이 출애굽 사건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그러한 말씀의 뜻이 뭐냐면은 죄의 종으로 살던 우리들, 우리 모두 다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죄의 종으로 태어납니다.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두 다 죄 가운데 이 세상에 태어났는 것이에요. 그리고 죄가 우리 삶을 지배합니다. 그리고 죄 가운데 살다가 죄로 죽어서 영원히 멸망할 것이 바로 우리 인생인 것이에요. 그래서 인간이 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출애굽에서 광야로 들어가는 것, 광야로 들어가는 게 무엇이에요? 광야는 사람이 살 수가 없는 데거든요. 광야에 들어갔다고 하는 뜻이 뭐냐면은 광야는 사람이 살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은혜 없이는 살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간에 하나님의 은혜 속에 들어와서 새롭게 변화될 수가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출애굽시켰다, 그리고 광야길에 들어왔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시키기 위해서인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광야는 절대로 살 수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은혜 속에 생명을 지켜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모두 다 채워주셨던 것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흩어져 있는, 나라가 망해서 흩어져 있는 그 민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러한 위대한 출애굽을 다시 시작하시겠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 것은 바벨론의 공격에서 겨우 칼을 피해서 포로로 잡혀가는 사람, 뭐 이러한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 믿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엉터리로 믿는 사람은 다 망해 멸해버렸습니다. 죽어버렸고 멸해버렸던 것이에요. 그 중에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광야로 끌어와서 몸, 자기 속에 들어있는 어떤 불신앙의 찌꺼기 같은 거 다 모두 다 제거해버리고 하나님 백성 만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주시겠다는, 이게 여기서 말씀하는 안식, 이스라엘로 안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노예 상태로 끝난 것이라. 더 이상 노예 상태가 아니라, 더 이상 죄의 상태가 아니라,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리고 삼 절과 사 절입니다. 저희들 같이 읽습니다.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다시 너를 세우리니 네가 세움을 입을 것이요 네가 다시 소고를 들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춤추며 나오리라. 여기 보면 이스라엘을 보고 이야기할 때 처녀 이스라엘아, 처녀 이스라엘아, 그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이스라엘 진짜 처녀 이스라엘 그대로인가요? 이스라엘은 만진창이 되었습니다. 나라가 망해버렸고 죽고 상처받고 만진창이 되는, 근데 순결한 처녀 이스라엘아, 그렇게 부른 것이에요. 실제적으로 이스라엘은 더 이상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처녀가 아닌 것이에요, 보면. 근데 하나님께서는 처녀 아닌 자를 처녀로 세우겠다는 거예요. 그것도 몰래 세우는 것이 아니라 여기 말씀에 보면은 소고치고 장구치고 춤추면서 떳떳이 세우겠다는 것이에요.
근데 이것은 상식적으로 맞지 않는 이야기인 것이에요. 과거에 이스라엘이 바로에서 손해만 건져내면 됐지만은 지금 하셔야 될 일이 뭐냐면은 이스라엘 민족들을 불러냈는데 이 사람들이 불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정죄를 받아서 완전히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다 이 사람들은 피폐 상태에 빠졌어요. 다 이렇게. 이런 사람이 순결한 처녀로 어떻게 돌아올 수 있어요? 돌아올 수 없는 것이죠. 처녀가 아닌데 어떻게 처녀로 돌아오는 것이에요? 이것은 마치 일제시대 때 정신대로 잡혀갔던 사람들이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피폐되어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어떻게 처녀로 돌아올 수 있습니까? 상식적으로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오직 한 가지 길이 뭐냐면 다시 죽었다가 살아나야 돼요. 다시 태어나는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보면. 그러니까 이것을 하나님께서 하시기 위해서는 완전히 죽였다가 다시 살리셔야 돼요. 근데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 죽이신 것이에요. 그 모든 사람들의 죄악과 더러움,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예수님과 함께 죽으면서 땅에 묻었던 것이에요. 성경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게 뭐예요? 우리의 모든 죄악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과 죽, 죽, 못 박혀 죽으시고 죽으심과 같이 내 죄가 예수님과 함께 중땅에 묻는 것이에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같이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통해서 다시 우리가 부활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죽었다가 새 사람이 되는 것이에요. 우리같이 추하고 더러운 인간, 음란한 사람, 욕심 많은 사람, 질투 많은 사람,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해서 다시 우리가 진짜 순결한 사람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죽지 않고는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죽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대신 보내주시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시고, 그 죽으시는 것이 우리가 죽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침례란 뜻이 그거잖아요. 침례가 물에 잠기는 예수님이 땅에 죽는 것, 우리가 같이 죽고 예수님이 다시 올라온 같이 우리가 물 위에 올라올 때 다시 부활하는 것. 이래서 우리 사람들이 실제로 우리 육체는 똑같은 육체를 가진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보실 때는 우리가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 방법 외에는 전혀 이스라엘을 다시 세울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인인데도 불구하고 전혀가 죄가 없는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주시고 하나님의 아들과 우리를 바꿔치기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보면 친자를 죽이시고 우리 양자 삼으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자녀 된 거예요. 우리 진짜 하나님 자녀 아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공로의 피로 친자를 죽이시고 죽인 대신에 우리를 양자 삼아 주셔서 하나님 자녀 삼아 주신 것이에요. 이사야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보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시편 백삼 편 십이 절에 보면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가를 우리에서 멀리 옮겨섰느니라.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부르짖는 자들마다 어디서든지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는 것이고 위대한 이스라엘이 되고 흠도 점도 없는 순결한 처녀로 다시 태어나게 되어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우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경건하게 살아야 돼요? 왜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자녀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귀한 자녀 되었기 때문에 우리가 자녀답게 살기 위해서 내가 정말 추하고 더러운 이러한 인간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순결한 처녀로 불러주셨구나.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살려고 노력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는 완벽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을 보일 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사는 것으로 간주해 주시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우리 오 절부터 저희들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에 포도나무들을 심되 심는 자가 그 열매를 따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 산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나라. 우리가 시온에 올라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로 나아가자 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여러 민족 앞에서 서서 야곱을 위하여 기뻐 외치라. 너희는 전파하며 찬양하며 말하라. 여호와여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구원하소서 하라. 하나님께서는 이 놀라운 계획에 따라 장차 수많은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돌아올 것인데 먼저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이 돌아올 것이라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내가 다시 사마리아 산들과 포도나무 심은 자들, 그리고 에브라임 산, 이게 북이스라엘을 이야기하잖아요. 북이스라엘 사람이 먼저 돌아오는가 했는데 실제적으로 예루살렘에 먼저 돌아온 자는 바벨론에 포로된 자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사람들이 성전을 다시 짓고 메시아를 기다렸던 것이에요. 그리고 전 세계에 흩어졌던 유대인들은 회당을 짓고 그곳에서 율법 말씀을 공부했습니다. 그래서 회당이 됐대요. 계속적으로 뻗어나갔던 거예요. 성전에서 회당으로 뻗어나가게 됐습니다. 그렇다면은 여기에 말씀에 보면 에브라임 산 위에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있을 것이라. 에브라임 산, 북이스라엘 쪽에 에브라임이라 그러면 북이스라엘 에브라임이라 그래요. 열 지파 중에 가장, 열두 지파 중에 가장 강력했었고 북이스라엘 열 지파 중에서 가장 강력한 지파라 해서 에브라임 그러면 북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것이에요. 근데 언제 파수꾼이 외치는 날이 올 것인가? 바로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예루살렘에 임할 때입니다. 오순절 성령의 바람, 성령의 역사가 마가의 다락방에 임하게 됐을 때에 그곳에서 사람들이 성령 받고 뛰쳐나갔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그때 와서 명절날 와서 수많은 사람이 모였는데 열다섯 개국 이상 나라들이 모였다. 말 방언 자체가.
그러면서 거기에서 복음이 전거되기 시작하고 이 사람들이 에브라임 쪽에 왔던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고 이 사람들이 거듭나게 되는 것이에요. 말씀이 퍼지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에게 순간적으로 성령을 통해서 복음이 전거되기를 시작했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예루살렘 산 위에서 파수꾼의 외침이라는 것은 이방 땅을 위해서 외치는 복음의 전도자들인 것이에요. 이제는 하나님께서 모든 자들의 죄를 용서했으니까 모두 다 복음을 받아들이고 변해서 새 사람이 되라 외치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가장 위대한 말씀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 우리 모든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하셨다는, 이게 복음이잖아요. 기쁜 소식인 것이요. 이것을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죄의 저주에서 해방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 삶 속에 참된 복된 삶을 새롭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복음을 모를 때는 우리가 복음이 뭔지 모르면서 무덤덤할지 모르지만 이 복음을 실제적으로 알게 될 때는 이 이상 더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삶 속에서. 그러니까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복음은 죄에서만 해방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민족 앞에 세운다. 무슨 말이에요? 만국의 만국의 머리가 되게 해주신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게 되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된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세상에도 우뚝 세워주는 역사가 일으키는, 그래서 성경 말씀에 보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 복이 내릴 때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고 위에 있고 아래에 있지 않는 그런 축복이 임하게 되어 있는 것이에요. 이 복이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복이 임하셔야 돼요. 우리 믿음 사람들은 하나님 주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세상 복은 왔다가 없어지는 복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주시는 이러한 영적인 복은 영원한 복인 것이고 죽어도 같이 가는 복입니다. 마지막으로 팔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보라, 나는 그들을 북쪽 땅에서 인도하며 땅끝에서부터 모으리라. 그들 중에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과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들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이루어 이곳으로 돌아오리라. 그들이 울며 돌아오리니 나의 인도함을 받고 간구할 때에 내가 그들을 넘어지지 아니하고 물 있는 계곡의 곧은 길로 가게 하리라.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요 에브라임의 장자니라. 여기 보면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 잉태한 여인과 해산하는 여인이 함께 있으며 큰 무리를 지으며 돌아오리라. 이 맹인, 다리 저는 사람, 잉태한 여인, 해산한 사람, 이런 사람은 혼자서 먼 길을 갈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맹인이 어떻게 혼자서 먼 길을 갈 수가 있겠습니까? 다리 저는 사람이 얼마나 길을 가는데 힘들겠어요. 여기 보면 잉태한 여인이, 만삭이 된 사람이 어떻게 해서 먼 길을 갈 수 있어요? 해산한 여인, 몸이 아주 약해졌는 사람이죠. 못 가는 것이에요. 이들은 갈 수 있는 것은 간다 하더라도 아주 천천히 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안전한 길로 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넘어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을 시온으로 나오게 하시는데 가장 안전한 길로 오게 해요. 그 길이 뭐냐면 여기 보면 계곡의 곧은 길이라고 그랬어요. 계곡의 곧은 길이라는 것은 지중해 바닷가의 가장 편편함에 좋은 고속도로 같은 그러한 길인 것이에요. 절벽도 없고 넘어질 웅덩이도 없는 안전한 길인 것이에요. 사실 우리들은 맹인과 같습니다. 장애인과 같아요. 한 치 앞도 모르고 삽니다. 한 오 분 후가 어떻게 될지, 내일이 어떻게 될지 우리는 전혀 모르고 삽니다. 큰 소리 치고 뭐 우리는 뭐 내일이 오늘과 같고 내년이 올해가 같고 뭐 다 괜찮을 것 같지만 천만에요. 우리 삶은 아무것도 모르는 것이에요. 보면 우리는 스스로 우리 자신들의 길을 찾아서 갈 수 있는 자들이 못 되는 것이에요. 그냥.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택하시고 하나님 믿음 안에 은혜 속에 살게 되면 하나님께서 천천히 우리들을 가장 곧은 길로 하나하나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안전하고 복된 장소로 인도해 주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잠언 십육 장 삼 절에 보면 너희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러면 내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성도님, 우리 모든 살아가는 삶에 끊임없이 외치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모르겠습니다. 저 좀 도와주세요. 내 길을 하나님 이끌어 주세요. 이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이끌어 주세요. 계속 고백하셔야 돼요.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고자 하는 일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리라. 아멘. 그리고 잉태한 여인, 해산한 여인, 몸이 무거워서 잘 갈 수 없으니까 천천히 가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실 때에 우리 생각대로 응답하시는 하나님 아니십니다. 시간은 하나님이 정하시는 것이에요. 저희들은 조금만 시간이 지나게 되면 원망하고 불평하는데 실제적으로 우리 삶 속에 하나님께서는 천천히 우리 삶을 훈련시켜서 인도하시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답답할 때가 우리 삶에 내 생각대로 안 될 때가 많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상태를 너무 잘 아셔요. 그래서 그 상태에 맞게끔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을 믿고 끝까지 우리 삶에는 그냥 하나님께 인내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신앙은 다른 이야기를 한다면 인내와 직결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보면 울면서 돌아온다. 울면서 돌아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자기들을 불러주신 데 대해서 너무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게 되면은 나 같은 자를 믿음 안에 돌아서 믿음의 길로 갈 수 있게 됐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면 감격하는 것이에요. 우리 신앙생활의 중요한 게 뭐예요? 눈물이 회복돼야 돼요.
하나님께 나를 베풀어 주셨던 은혜에 대해서 눈물이 계속적으로 회복돼야 되는 것이에요. 어떻게 나 같은 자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손에 붙들려 살 수 있는 것인가? 내가 어떻게 해서 예수 믿게 되고 이 복된 길로 갈 수 있게 되는 것인가? 내 생각으로는 도저히 이해 안 되는 거예요. 감격해 하는 거예요. 눈물 흘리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가 받았던 이 귀한 은혜는 누구에게나 다 해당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항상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고 감격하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으셔야 돼요. 오늘도 새벽 오신 우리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해 주신 것 같이 우리들을 택해 주세요. 한 사람을 탁 택해 버렸습니다. 여기 계신 한 분 한 분 탁 택해 버렸어요. 이 한 사람을 통해 이스라엘이 오늘 이스라엘이 있게 됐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 우리들을 통해서 앞으로 수십 년, 수백 년 그 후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는 아무도 몰라요. 단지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은 말씀 안에 하나님 뜻 가운데 순종하며 살아가게 될 때는 정말 우리 한 사람을 통해 놀라운 일을 하나님 계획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으시고 함부로 사시지 마시고 경건하게 믿음으로 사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